자, 여러분, 시간의 시각화로 어제보다 나은 실력의 내가 되기 위한 월요일 잘 보내셨나요? 시험 최종 마무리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가장 유명한 게 8421 회독법이죠. 그런데 8421 회독법 무작정 따라하면 위험합니다. 먼저 8421을 하는 목적을 정확히 파악하셔야 돼요. 단권화한 교재를 8일, 4일, 2일, 1일 나눠서 시험 전날까지 한 번에 다 보려 하는 이유는 시험 전날에 한 번의 내용을 다 훑어봐야 기억이 생생하기 때문이에요. 여러분, 우리는 불완전한 존재라서 알아도 까먹고 안 보면 헷갈립니다. 대신 시험 전날에 전범위를 한 번에 다 보고 가면 시험에 나왔을 때 헷갈리지 않고 빠르게 맞힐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는 거죠. 그러나 주의사항이 있어요. 8421 할 때 그냥 내용만 빠르게 읽으면서 넘기면 안 돼요. 다 공부했던 내용인데 수동적으로 글씨만 빠르게 읽는 거 너무 쉽죠? 이러면 시험에 내용이 나왔을 때 스스로 내용을 잘 떠올릴 수 없어요. 8421 할 때 문제 포인트와 틀렸던 문제를 떠올리면서 넘기셔야 합니다. 제가 전에 영상으로 올렸던 이중회독 방법으로 기본 내용을 볼 땐 문제화가 어떻게 되는지 기출문제를 떠올리고 기출문제를 보면 기본 내용의 틀을 떠올리면서 공부해야 된다고 했었죠. 이제 마지막으로 최종 단권화 작업에 들어갑니다. 시험 하루 전날 이 기본서랑 기출문제랑 같이 다 볼 수 없잖아요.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이제 기출에서 정말 정말 중요한 문제랑 선지만 가져가고 기출문제집은 이제 버릴 거예요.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면서 기출을 정리할 때는 한 단원에 기출이 100문제씩 있으면 이제는 다 할 수 있는 시간이 없으니까 홀수번 문제 중에서 대표 문제 몇 개, 자주 틀렸던 문제 몇 개, 이런 식으로 개수를 조정하면서 빠르게 회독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기출은 보통 틀릴 때마다 옆에 횟수 적으면서 표시하잖아요. 이제 정말 많이 틀렸던 거, 계속 틀리는 거 위주로 단권화 노트에 문제나 선지를 적으세요. 이제 지엽적인 거는 매달리지 말고 정말 나올 만한 내용인데 내가 자꾸 틀려서 미치겠는 것만 적어요. 그리고 시험 하루 전날 다 보고 간다면 맞힐 수 있습니다. 저는 시험 전 2주 동안 8 빼고 막판에 4, 2, 1 정도 했어요. 하루는 국영한 선택 과목 1로, 하루는 국영한 선택 과목 2로 가중치가 높은 주요 과목에 더 시간을 써서 회독했습니다. 8일부터 회독을 시작할 시간은 없어서 4, 2일 하기 전에는 제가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데에 더 집중했어요. 모의고사든 기출을 다시 풀든 틀리는 건 또 틀려서 반드시 부족한 부분이 있는 거 아시죠? 시험이 보는 그날까지 채우셔야 합니다. 자기가 약한 부분에서는 귀신같이 틀리거든요.
그런데 8421 해도 하루 만에 모든 양을 다 보기는 정말 어려워요. 그래서 저는 한국사는 하루 전날에 다 보지 못해서 시험 당일 오전 1시간 동안 나머지를 다 봤습니다. 여러분, 8421 형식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. 제일 중요한 건 시험 마지막 순간까지 시험에 나올 것 같은 정말 중요한 내용들을 시험에 나오면 바로 떠올릴 수 있도록 명확히 하고, 내가 잘 틀리는 문제들, 잘 실수하는 문제들을 인식하고 가는 거예요. 저처럼 421이 아니라 321이든 211이든 상관없으니 스트레스 너무 받지 마세요. 정말 중요한 것들을 채워서 들어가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힘!